사장님 어디 가세요?
저 박람회 왔는데요?
사장님이 박람회를요? 박람회에 참가하시는 건가요?
참가 안 하고 오늘 놀러 왔습니다. 너무 설레요. 지금 입문자, 제가 초보 집사 시절 지금 기분이 나와서 지금 너무 설레서 빨리 올라가서 티켓 사서 빨리 입장해야 될 것 같아요. Let's go. 유튜버다. 유튜버다. <laughs> 안녕하세요. 유튜버예요. <laughs> 아, 엄청 많죠 지금? 안녕하십니까, 수염농장입니다.
제일 먼저 들를 곳은?
제일 먼저 들을 곳은 티그리스?
티그리스를 찾아봅시다.
야, 티그리스 찾아봅시다. 자, 이 crested gecko의 거상 빅 보스 암사동 티그리스 매장으로, 아니 부스로 갑니다. <laughs> 네, 유튜브 촬영 중인데요. <laughs> 여기 강북에 계시는 breeder 진감자 센다. 자기소개 한번. <laughs> 지금이야. 암사동 호랑이 출동.
한 마리 사면 내가 해줄게.
오케이. <laughs> 감자 벌써 인터뷰했어요. 일단 전체적으로. 안녕하세요, 개코 아저씨.
얼굴 모자이크 해드려요?
언제 안 나갔습니까?
주려고 하고 있는 morph는 뭐죠?
테이칼입니다.
테이칼만? 네. 그럼 shave는 다 뺏어가도 돼?
이거 full up이에요?
Full up이라?
세이브로 꽁꽁 숨겨놨어요.
세이브를 안 데리고 왔어. 이쁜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디오스님. 네.
카메라가 좀 업그레이드 됐는데요? 오늘 이제 더쥬 쇼에 참가하게 되는데, 기존 큰 킨텍스나 이런 쇼보다는 느낌이 이제 어린이 분들도 많고 하다 보니까 좀 나름 좀 그 친구들에 맞는 개체들도 좀 많이 데려온 것 같고요. 예.
입문자 눈높이에 맞는 이쁜 아이들 많이 준비했다.
입문자의 예, 많이 준비하였습니다. 예.
주로 어떤 친구들 많이 준비했어요? 뭐 저 같은 경우는 항상 이제 뭐
이보다 찐할 수 없는데.
안녕하세요, 주코피아님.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주코피아에서 직원을 담당하고 있는 남편입니다.
그러면 이제 주코피아에서 하고 있는 이제 주력 crested gecko.
주력 뭐 사실 다 하고 있는데 트윅이 메인이고 그리고 뭐 모든 morph 다 있습니다.
주코피아의 트윅의 포인트.
발마 빼고 색 대비 좋고 잘 찢어진 tangerine이랑 블랙 베이스가 다 진하게 잘 남아있는 친구.
봐봐.
그 소문의 듣자니 남양주까지 소문났는데 위례 지금 사육방 오픈하고 계신다고.
네, 사육방 열심히 공사하고 있어요.
언제 오픈 예정입니까?
2월.
2월 초? 그럼 한 달밖에 안 남았는데? 원래 박람회에서 주코피아 개체를 볼 수 있었는데 이제 사육방으로 위례에 지금 생기고 있다고 하니 준비되면은 뭐 인스타그램에 공지하나요?
그럼요.
그러면 이제 더 편하게 개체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아무 때나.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놀링크레님.
네.
한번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성남에서 지금 롤링크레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고요. 주력으로 하는 친구들은 이제 axanthic breeding 하고 있는데 지금 개체가 많이 분양돼가지고
인기가 너무 많다는 거죠?
인기가 많고 싶습니다.
아닌데?
어느 정도 분양이 좀 많이 되기도 하고 해서 저희가 이제 쇼 나온 지가 작년 10월부터 나와서 이제 조금씩 이제 홍보하면서 알려가고 있습니다.
분양이 다 됐다는 거 너무 이쁘게 태어난 거 아니에요? 지금은 그러면 집에서 개인 사육을
네, 지금은 집에서 개인 사역하면서 취미로 브리딩하고
취미로 하고 계신데 이렇게 이쁜 아이들을 지금 해칭하고 있는 거예요?
네, 더 이뻐지고 싶어가지고.
아, 그래요?
네.
주력으로 하고 있는 개체.
주력으로 개체를 큰 잔태기들은 다 분양이 됐고요.
오늘의 필살기! 오늘의 개체 필살기. 네.
지금 그 친구가 이제 axanthic, 모개체가 axanthic이고 두 개체가 이제 햇인데 거기서 이제 핀이 되게 이쁘게 잘 나와가지고
핀형지랑 옆에 월도 좋은데요?
네, 월도 있고.
컬리핀처럼. 남양주 수염농장 원래 axanthic breeding 많이 했었거든요?
그쵸.
제가 진 것 같은데.
아닙니다. 아직 따라가려면 아직 한참 저도 퀄리티가 많이 모자라가지고 열심히 더 해보겠습니다.
<laughs> 너무 이쁜데요? 그리고 다른 아이들 트위칼도 있던데? 이런 스타일 되게 좋아하거든요. 커버 차고 쪽쪽 찢어진 스타일.
네. 저도 이런 스타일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맞습니다.
전형적인 트위칼. Extreme harlequin 패턴 있는 애들 엄청 좋아하거든요. 등까지 패턴 올라오고. 근데 세상에 안 이쁜 크레가 없어서 다 이뻐요.
그니까요.
핀은 핀 타입이어서 이쁘고, 이 칼은 이 칼이어서 이쁘고.
저도 이게 계속 데리고 오고 입양을 계속 멈출 수가 없더라고요.
중독이에요, 이거는.
네, 중독이에요.
롤링크레 앞으로 주목해 볼 만한 breeder 기대하죠. 그럼 24년도 목표는 뭡니까?
사연도 목표는 좀 더 퀄리티 이쁜 친구들, 네, 더 hatching하고.
퀄리티 이쁜 아이들 hatching하는 거 기대해 주십시오, 롤링크레.
잘 지냈습니까, 형님?
오, 나랑 맞네, 여기.
네? 밑에 들어와야 되겠네. 민트 칼라네.
네스랑 맞는 곳이네 여기.
네, 제가 퇴근하겠습니다.
다행히 그러면 샵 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네스트랩타일.
안녕하십니까. 서울에서 crested gecko shop을 하고 있는 네스트랩타일입니다.
그럼 주려고 하고 계신 crested gecko morph는 뭐죠?
잘 지내셨습니까? 저희는 모든 morph가 다 있긴 한데 트위칼이랑 릴리 계열을 지금 제일 많이 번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트위칼이랑 릴리랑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런 암컷은 여기 있어요.
최애 필살기, 초필살기.
지금 제 초필살기는 얘인데 이 친구가 파업이 좀 덜 되긴 했는데 화이트도 좋고 dorsal의 화이트도 좋고 tangerine도 좋은.
이 잘생긴 친구도 한번 찍어주세요.
<laughs> 이 사연도 계획 뭐라 그래야 되지?
24년도에 계획.
이 사연도 계획 뭐라고 그래?
앞으로의 포부.
보다 많은 사람들이, 더 많은 사람들이 crested gecko를 키웠으면 좋겠고요. 1가정 1크레 되는 그날까지 저희도 열심히 박람회도 다니고 매장도 열심히 오픈하겠습니다.
그럼 1가구에 크레 한 마리씩 선물해 주는 겁니까?
매장 방문하시면 한 마리 정도는 선물해 10마리 제가 수염농장 유튜브 구독자분들한테는 선착순 10명 쏘겠습니다.
매장 방문하시면 선물? 선착순으로? 오! 갑자기 이벤트인데?
이벤트 선착순으로 10분한테 사육 세트 포함해서 10,000원에 특가 분양해드리겠습니다. 쏩니다.
네스랩타일 수염농장 유튜브 보고 방문하시면 10분께 선착순으로 분양을, 구독자 인증하면 그런, 갑자기 나이스.
그 대신 구독자 인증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수염농장에서는 어떤 이벤트들?
수염농장도 동일하게
어?
<laughs> 아니,
뭐라고?
10마리.
그러면은 네스트 단톡방에 있는 분들도 수염농장에 가면은 또 무슨 혜택이 있어야 되지 않아요?
오케이, 네스트 단톡방에 있는 분들 수염농장 방문 시에 이벤트.
오케이.
오케이.
그 대신에 유튜브 구독돼야 돼.
유튜브 오케이, 구독 오케이.
유튜브 구독돼야 되고 인스타도 팔로우 돼 있어야 되고.
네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조건이 많네.
어려워요? 노래도 한 곡 해야 되고 할 거 엄청 많아요. 10마리?
10마리 시원하게.
오케이. 시원하게. 오케이. 10마리입니다. 네스트랩타일. 지금 제가 이 영상을 6시 올릴 거니까 샵 주말에 닫죠?
이번 주는 닫고요.
다음 주 월요일? 월요일?
평소에는 다 계속 열고 있습니다.
그럼 월요일날 오픈해요?
월요일날 오픈하고.
월요일날 이벤트 시작입니다.
<laughs> 저희 11시부터 8시까지.
샵 오픈 시간은 11시부터 8시니까 빠르게 가서 이벤트 참여하시죠. 감사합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또 올게요. 개체를 좀 많이 보여주세요.